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서산시 해미면에 나와 있어요. 해미면에 사과가 주렁주렁, 대추가 주렁주렁 열린 과수원 밭을 소개하겠습니다. 농막도 있고요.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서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이 물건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과일이 수확 시기에 접어들었잖아요. 과일값만 거의 반 가격만 주시면 사과랑 대추랑 다 주신대요. 예, 다 주시고, 그리고 국유지 땅도 좀 많이 사용해요. 이쪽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길은 사도예요. 사도고 저 앞에까지는 국유지 도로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다툼이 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복숭아 심은 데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렇게 길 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예, 국유지랑 내 땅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그런 데고, 뭐 이분들도 여기 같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이쪽 복숭아 나무랑 또 여기 포도나무, 포도도 있고 여러 가지 과일이 많이 있어요. 이분들이 여기서 힐링하시면서 사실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꾼 과수원이에요. 이쁘게 만들었어요. 지금 과일이 있어서 더더욱 예뻐요. 겨울철에 보시면은 좀 앙상할 텐데 지금 과일까지 이렇게 커다랗게 수확 시기 조금만 있으면 일부 빨간 과일은 수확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출입구고요. 대략적으로 여기 포도나무 있는 데까지가 국유지가 아닌가 제가 생각돼요. 약간은 틀릴 수도 있는데, 여기는 사과나무가 몇 줄인가요? 사과 엄청 크네요. 엄청 커. 그죠? 이런 거는 약 좀 주셔야겠네. 예? 여기 이런 거는 상품성도 없어요. 금방 썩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고, 세 줄인가요? 네 줄. 저쪽까지 네 줄인데 세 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과가 이 품종이 여러 가지예요. 썸머킹, 썸머 프린스, 아리수, 미야비, 홍로, 부사, 후지 막 이렇게 여러 종류 있는데, 지금 심은 게 아리수를 심었대요. 아리수랑 아마 여름 일찍 따는 사과, 요런 건 일찍 따는 사과 같은데요. 예, 요것도 일찍 따는 사과 같아요. 아유, 다 떨어지네요. 요거 진짜 맛있는 사과네, 이런 거. 예. 좀 품종이 좀 다른 거를 섞어서 심은 것 같아요. 다르죠? 이렇게 과일은 아주 맛있는 걸로 이렇게 하셨는데, 아유, 너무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아깝습니다. 이렇게 어유, 이게 사과나무가 한 60에서 70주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과나무가 이렇게 되고, 또 대추사과 옆에 대추사과가 여러 줄 있어요. 그것까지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옆에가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라 좀 많이 시끄럽습니다. 예, 그거 알고서, 이게 여기까지 네 줄이네요. 네 줄. 사과나무가 네 줄. 그리고 저쪽은 또 대추나무도 또 있고, 그래서 몇 줄이다 이렇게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어느 거는 섞여 있는 줄도 있고, 그래서 저 감나무도 있고, 저건 자두나무도 저기 많이 보이네요. 예, 이거 감나무, 예, 대봉나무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도 많이 시끄럽죠. 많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있고, 어우, 여기 보세요. 대추. 대추가 엄청 큽니다. 예, 그리고 나무마다 이렇게 다 지지대를 세워줬어요. 세워줬어. 대추나무도 세워주고요. 사과나무도 지지대를 큰 걸로 이렇게 세워줬어요. 이게 품종이 위로 크는 그런 사과인 것 같아요. 요즘은 이런 사과 다 심더라고요. 여기는 대추나무가 죽었네요. 이런 지지대를 다 심었어요. 다. 그죠? 대추나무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네 줄, 세 줄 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복숭아. 예, 복숭아도 이게 왜 이렇게 심었느냐면요, 이분이 수도권에서 사세요. 이제 일손이 사과 딸 때 뭐 계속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눠서 사과 조금, 대추 조금 이렇게 나눠서 일부러 이렇게 심었대요. 일부러 심었다고 합니다. 어우, 대추도 괜찮겠네요. 이거 소도 괜찮겠어요. 그리고 이게 몇 년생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다 거름 좀 넉넉하게 하세요. 네, 넉넉하게. 어떤 분은 일하기 싫다고, 죽으면 죽고 말으면 말으라 해서 거름을 막 엄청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고 다 살아가지고 과일이 엄청 크게 열렸대요. 예. 감나무, 대추나무 막 그렇다고 합니다. 예, 여기 비 왔거든요. 어제 밤새 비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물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정화조도 이건 배나무네요. 배나무 이렇게 있고, 배는 배나무 이렇게 있고, 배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대추나무. 아, 개가 짖어서 너무 시끄럽죠. 시끄럽습니다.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요거 보세요. 조그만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었어요. 많이 열었어요. 많이 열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여기 보세요. 여기가 비닐하우스. 이 비닐하우스랑 이게 컨테이너 이거 있잖아요. 요거는 이게 위치가 국유지 위치에, 이게 국유지. 예, 국유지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 신고된 농막입니다. 신고된 농막이에요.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농기구 이런 거는 가져가신다고 하네요. 가져가신다는데 잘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 농기구도 별거 없네요. 별거 없어요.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영농일지 뭐 이런 거 쓰시나 봐. 영농일지 혜택 받으시려면 쓰셔야 되는데, 아우, 저런 거 쓰기 어려워요. 네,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경계는 대략적으로 이쪽, 이 우물 있잖아요. 여기 연못 요거가 거의 아니에요. 여기 거의 아니고 조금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포함되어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우물은 물이 계속 나오잖아요. 저 위쪽에 이 마을에 먹고 살았던 우물에서 저렇게 나온대요, 물이. 여기는 수도시설 이런 거 없습니다. 수도시설 없고, 여기에 붕어, 미꾸라지, 잉어가 어휴, 진짜 많네요. 이렇게 떠다니죠. 예, 저기 붕어. 잉어도 있다고 합니다. 어우, 이거 엄청나네요, 붕어. 예, 여기 깨끗한 물에서 이렇게 사는 붕어입니다. 이거 보세요. 그죠? 엄청나죠? 예, 붕어고 잉어도 있다고 합니다. 잉어는 지금 못 보고 안 보여요. 안 보이고요. 놀러 나오라고 먹이를 줘야 되는데 먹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미꾸라지를 엄청 집어넣었대요. 붕어, 잉어, 미꾸라지 이렇게 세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여름에 퍼오실 때 요걸로 맛있는 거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물이 나갑니다. 여기 좋죠. 이 물은 365일 계속 나온대요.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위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게끔 돼 있다고 합니다. 많이 나왔다가 조금 나왔다가 막 그러네. 낙엽이 껴 있나요? 이렇게 돼 있고, 네, 측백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 이제 농막 가서 보겠습니다. 농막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이렇게. 여기는 가마솥. 이 가마솥을 이게 100만원 주고 샀대. 이게 <laughs> 그렇게 비싼가 이 가마솥이. 예. 요거 놓고 가시라고 그랬어요. 놓고 가시라고. 예. 이쪽은 닭장. 이 닭은 병아리 때 사시면 한 1,000원 뭐 이렇게 사시나 봐요. 그런데 요즘은 이건 일반 닭이잖아요. 1,000개 뭐 이렇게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닭 필요하시면 달라고 하세요. 닭 필요하시면. 예. 여기는 멍멍이. 예, 멍멍이. 이렇게 먹이 이런 건 자동으로 이렇게 주나 봐요. 자동으로 먹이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참외 있고, 여기 아까 봤던 뒤쪽 모습입니다. 이게 고라니 이런 거 들어오지 못하게 그물로 다 울타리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는 농막, 네, 농막 안에 정화조 이런 건 없습니다. 정화조. 수돗물 나오나요? 한번 가서 틀어보겠습니다. 수돗물이 나오나? 수도 시설 돼 있으니까 수돗물은 나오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수돗물. 아, 물 나오네요. 나와요. 우물물이 나오나 봐요. 여기 가스레인지도 있고, 그런 거 다 주시고 가시라겠어요. 주시고. 네, 그런 거 필요 오시면 놓고 가시라고 하고, 난 필요 없다 그러시면 가져가라고 하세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IC, 해미 IC가 한 7km 되고요. 서산 IC가 한 11km 이렇게 되고, 버스 정류장이 930m. 여기 사람 보기가 힘든 곳입니다. 여기 예, 차 소리만 많이 나고 사람 보기가 힘든 그런 농막입니다. 마트, 맛집, 카페, 은행, 해미 읍성이 가깝습니다. 해미 읍성까지는 여기서 6km, 뭐 5.7km, 6km 이렇게 됩니다. 예, 영상 보시고 사과나무, 대추나무, 과수원, 예, 과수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